가수 길건 씨도 갑작스런 후배들의 죽음을 애도하며 자신의 SNS에 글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추모글에 악플이 달린 건데요.
예? 아, 추모 그래.
자살한 친구들을 왜 애도하냐 라는 얘기를 했을 때 잠 한숨도 못 잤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지?
아이고.
네가 친하기는 하니 관종들, 너도 관종이다라는 식으로 알지도 못하면서 이걸로 인해서 관심 받으려고 한다는 식으로.
같은 연습실을 썼기 때문에 두 사람의 어린 시절부터 기억하고 있는 길건 씨 입장에선 악플에 억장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이런 마음이 여린 친구들이 더 이상은 힘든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정말 진심을 담아서 애도를 했어요. 그 현실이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악플로 인한 상처는 한두 번 겪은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2004년 파워 댄스를 선보이며 보이시한 이미지로 데뷔한 길건 씨는 섹시한 이미지로 변신을 시도하면서 많은 악플에 시달렸다고 하는데요. 특히 외모 비하가 많았다고 합니다.
외모 비하요? 건강미도 넘치고 실력도 정말 넘치는데.
이게 비할 데가 돼 있노?
<laughs> 댓글 쓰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했던 말은 육덕지다. 저를 뭐 하체 비만 뭐 이런 거나 뭐 뚱뚱한 사람으로 그러니까 의상을 입은 제
어디가 뚱뚱한
어디가 뚱뚱한데?
모습에 막 하체를 막 이만큼 뚱뚱하게 해놨다든지 그거에 대한 욕이 있는데 뭐 천박하다라는 얘기는 당연하고 창녀 같다라는 얘기는 당연하고
아, 진짜.
제가 제일 충격 먹었던 건 저런 딸을 놓은 부모는 어떤 사람이야? 뭐 이런 식으로 가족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니까 네가 무대에 서는 거조차 보기 싫다 뭐 이렇게 나이값 좀 해라 뭐 이러고 막 그러면 아, 나도 무대에서 뭘 해야 되지?
에이, 참.
입에 담기도 힘든 성적인 발언들, 게다가 아무 잘못도 없는 부모님까지 욕해 마음이 무척 힘들었다는데요.
사람들이 왜 저럽니까 진짜?
어느 날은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데 가사를 까먹은 거예요.
음.
너무 그날 이상하게 그 악플을 많이 본 날인 거예요.
아, 아이고.
신체 비하를 엄청 해놓은 걸 보고 제가 그날 무대를 서야 되는데 무대에서 순간 관객과 눈이 마주쳤는데 머리가 하얘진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아.
아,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너무 많아진 거죠.